불안형 아내와 사는 남편분들을 위한 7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가 예측 가능한 일상과 연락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쯤에 연락이 돼야 되는 사람이 연락이 안 되면 그건 이제 와이파이가 꺼진 거예요. 최악의 시나리오를 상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얘기를 해줘야 돼요. 나 오늘 2시쯤에 미팅이 있어가지고 오늘 연락 못 받을 수 있는데 끝나면 연락할게. 이렇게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심이 돼요. 그래서 퇴근 시간이나 연락 타이밍, 약속 일정 이런 것들을 일관성 있고 예측 가능하게 유지해 주는 게 좋고요. 변동이 있으면 미리미리 말을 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자주 구체적으로 애정 표현하기. 불안형은 이제 사랑받고 있는지를 자주 확인하고 싶어 하죠. 와이파이 꺼질까 봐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안 꺼져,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해줘야 되잖아요. 하루에 한 번은 애정 표현하기. 1일 1 사랑해, 사랑스러워, 예쁘다 해주기. 근데 이거를 그냥 사랑해 이렇게 하면 못 느끼잖아요. 구체적인 이유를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자기 웃는 게 너무 사랑스러운데? 오늘 그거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예뻐 보여. 여기서 핵심은 그거예요. 이 불안형인 아내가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자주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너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말과 행동으로 자주 표현해 주시면 이 불안형들의 불안도를 많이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침묵이나 무반응 피하기. 침묵이나 반응하지 않는 거, 이것도 와이파이 꺼진 거예요. 불안형의 불안을 폭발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얘기를 하기가 싫다, 말을 못하겠다 이런 상태시라면 조금만 기다려줘. 나한테 좀 시간을 줘. 1시간 뒤에 얘기하자. 아니면 내일 얘기하자. 왜냐면 지금 얘기하면은 싸울 것 같은데 나 자기랑 정말 싸우기 싫어서 그러는 거니까 좀 기다려줘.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줘라. 그러면 적어도 파국을 경험하진 않을 수 있다. 근데 이런 말도 없이 그냥 방에 들어가 버린다거나 대화를 회피하면은 실제로 불안형들은 심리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나한테 돌아와요. 엄청난 비난이나 감정 폭발로 돌아오고 그걸 보고 있는 아이들은 무슨 죄입니까? 그러니까 침묵이나 무반응으로 하시는 거는 정말 상황을 정말 안 좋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다음 네 번째, 약속 지키기로 신뢰 쌓기. 이 불안형들이 사람을 잘 못 믿죠. 예, 사소한 약속이라도 좀 지키시는 게 중요하고요. 지키지 못할 상황이 생기면은 그 이유를 충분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납득이 되게 해주시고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이 떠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줄여주기 입니다. 불안형들은 작은 갈등에도 굉장히 쉽게 불안해져요. 저 사람이 날 떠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않아. 나 평생 당신 편이야. 이런 말들로 안심을 시켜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감정과 불안을 인정하고 공감해주기. 이 불안형들은 감정을 무시당하면 더 강하게 표현하거나 폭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 또 시작이냐? 너 또 왜 이렇게 예민해? 너가 잘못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반응하시지 마시고, 아, 그래서 많이 불안했겠네. 자기가 많이 힘들었겠네. 그럴 수 있지. 이렇게 감정을 좀 알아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논리보다 감정을 먼저 다루셔야 신뢰를 쌓을 수 있다. 그리고 이 패턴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건강한 경계와 자립심 격려하기. 그래서 지나치게 관계에 몰두하거나 의존하는 게 건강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요구들을 다 들어주라 라는 게 아니라 아내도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스스로 견딜 수 있도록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떨어져 있는 시간에 건강한 밸런스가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들 알려주시고요. 함께 성장하는 관계가 될 수 있게, 아내가 자립심을 기를 수 있게 지지하고 격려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동안 그 불안형 아내들 때문에 너무 힘들고 피곤했다 하시는 남편분들, 지금 얘기한 이 팁들이 굉장히 피곤해 보이셔도 한번 해보시면 본인의 삶이 놀랍도록 편해지시는 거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삶의 질에 있어서 얼마나 크리티컬한지 알면 그래도 노력을 많이 해보실 텐데요. 사실 그동안 이게 왜 중요한지 잘 모르고 어디서도 잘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계속 같은 패턴, 아내는 계속 요구하고 외롭다고 하고 남편은 계속 계속 해피하고 싶고 이런 패턴에 이제 빠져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디가 이런 부분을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해보시고 잘 안 된다, 도저히 못하겠다, 계속 같은 패턴에 빠진다 이러면 신디에 오셔서 도움을 제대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 되는 이유가 있고요, 여러분. 그 계속 같은 지점에서 싸움이 반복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푸셔야 돼요. 그리고 푸실 수 있습니다. 신디가 도와드릴게요.